당신이
좋아.
이렇게.
와, 고생했어 진짜로.
왜 전화?
브이로그 찍어도 돼? 어, 뭐야.
집들이 브이로그.
야, 여기 하늘 맛집이구만. 와.
몇 도야? 1607인가?
야, 언제 얘가 20살이었던 얘가 벌써.
짜라.
따라라라라라란.
오빠한테 물어봤어?
따란. 빨리 가세요.
아, 깜짝 놀랐어.
얼른 가세요. 짠.
잠시만요.
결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예림이 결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야, 얘들아, 푸르륵 떨어지기 전에 빨리 앉아.
어서 가시죠. 빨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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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이거 지금 떨어지려고 해가지고 장난 아니야.
야, 이거 혜민이 혼자 다 했어.
너네 진짜 거짓말.
우리 일해가지고.
와, 안 하고 했어.
와, 고생했어, 진짜로.
아니, 나는 우리 집에서 누가 우리.
야, 드레스 있다.
자, 예림아.
야, 우리 갈아입어야 돼. 시간이야.
야, 예림아, 저기 가서 서봐, 일단은. 이걸 남겨놔야지. 아, 아니, 저 빨리 가서 앉아봐.
아, 잠깐만. 아, 소름 돋아.
아!
아, 잠깐만.
야, 네가 집에 자꾸 안 가.
근데 우리 오빠도 이렇게 모른 척 했단 말이야?
그치?
네가 자꾸 집에 안 간다 그래가지고 우리 비상 걸려가지고.
맞아. 아, 다 된 밤에 예림이 뿌리기다 이랬지. 우리가 얼마나 불안했는지 알아?
아, 진짜. 예림아, 소감이 지금 어때? 속은 기분이야?
아니, 난 일단 귀신 일단 우리 집에 도둑이 들었다.
아니, 똑같은 표정이었어, 진짜.
막 이러면서 일단 도둑이 들었다 이러고, 뭐야?
아, 너무 웃겨.
얘가 왜 여기 있어? 이러면서 이것들이 나를 거짓말했나?
아.
이러면서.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예상했어요?
감사합니다.
예쁘다, 볼케니까.
야, 너무 예쁘다. 전혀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아,
혜민이 진짜 고생했어. 아니, 얘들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결혼 축하해.
자, 우리 얼른 파티를 시작해보자.
그래.
뒤집어진 거 아니야?
모르겠어. 일단 맞는 거 아니야?
아, 입술 좀 바를게.
아, 신부님 메이크업 하고 오세요.
야, 아니야. 그래, 맞아. 저게 진짜 중요해.
우리 혜민이 어지러웠으면.
아, 진짜. 저거 다 내 이산화탄소야. 내 날숨.
오케이.
야, 신부님 가운데 앉으세요.
오케이.
그래, 가운데 앉으세요.
야, 이거 한 장 찍어야지. 일로 와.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지연아 핸드폰 들어.
아, 여기도 제모할 거 없네. 털이 많은 신부라.
나 이거 나오게 무슨 느낌인지 알지, 지렁?
어, 씨발, 털 짱 많네. 잠깐만, 야, 지렁이한테 맡기지 마.
야, 수연아, 네가 찍어. 너가 찍는 게 나아.
미안, 저 주세요.
네.
<laughs> 네, 잠깐만.
수진이가 이걸 제일 잘 찍은 것 같아.
자, 저기 가. 여러 장 찍을게요. 가만히 계셔주세요. 전 떨어지지 않게. 자, 몰아주기 한번.
잠깐만, 이거.
야, 신부님 더 이쁘게 해.
잠깐, 잠깐, 잠깐.
야, 뭐야. 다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냥 이렇게.
아, 하기 싫대, 하기 싫대.
신부님 너무 쿨하셔.
야, 우리 자연스럽게 웃는 걸로 찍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기야 웃어봐.
자연스럽게 웃는 거야. 너 배웠지?
아, 어. 야, 소리 안 나야지 자연스러운 거 알지?
근데 왜 우리 다 손으로 가려?
입이 이사, 입이야, 입이 안 돼.
됐어, 신부님?
됐어? Yes.
그럼 내가 3초 갈게.
알았어.
너희 적당히 예쁘게 했지?
야, 야, 봐봐.
아니, 야, 다 확인해보자.
야, 야, 진짜 안 망가진 사람 있으면 나와.
적당히 했을 것 같은데?
와, 아니야, 아니야.
야.
봐봐. 왜? 지연이만.
야, 얼마 쓰지 마!
나 눈이 없어.
왜? 나도 구경하고 싶어.
야! 야, 정수현! 안 된다. 야, 정수현.
야, 난 야,
야! 야, 뭐야. 솔직히 이거 내가 최강 아니냐?
야.
미안해. 야, 난 내가 최고인 줄 알았어.
야, 나다. 야, 나다. 솔직히 이거.
자기가 하자고 해놓고 귀엽게 했어.
아, 너무 웃겨. 아, 너무 귀여워.
귀엽다. 아니면 신부님 좀 앞으로 가고 우리가 뒤에서 약간 들러리처럼 약간 있자.
어, 좋아, 좋아.
아, 그럴까? 어떡해?
가족 사진 같지 않을까?
신부님 여기서 앞에서 약간.
야, 진짜 너무 더운데? 땀이 너무 많이 나.
Right now.
야, 애 어디 갔어요?
야, 애들 없어졌어.
야, 애 어디 갔어?
아, 너네 너무 웃기네.
좀 앞으로 하면 나 이거.
아, 그래? 이렇게? 이렇게? 3초 한다.
내가 너.
거라서 이거 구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비용은 별로 안 비싸.
아, 진짜?
옛날 거라.
오, 신기하다.
이거 진짜.
우와, 우와, 우와.
뭐야? 그거? 캠코더?
응.
와, 찍고 싶어. 완전 비쌀 것 같아.
귀엽지? 이거 완전 옛날 2000년대 거라서 이거 구하는 게 힘들어서 그렇지 비용은 별로 안 비싸.
아, 진짜?
옛날 거라.
오, 신기, 신기.
이게 찍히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얘를 한 번 더 누르면 멈추고.
우와, 우와.
오, 좋다. 근데 화질 나쁘지 않은데?
이렇게 보면 근데 핸드폰을 옮기면 화질이 더 나아.
왜 이렇게 예스러워요? 동영상.
이것도 된다고.
뭐예요?
아씨, 내 얼굴.
어, 내 얼굴.
뭐야? 이렇게도 된다고.
어? 아, 다시 한번 해보자. 다시 시작.
좋아.
이거 하트야?
어, 하트지.
지영아, 좋아.
나 너가 이거 자꾸 팅 이거 치는 줄 알았어.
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좋아.
좋아, 저부터.
좋아. 아니지, 좋아, 좋아.
혜민이 먼저. 시작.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귀여운데? 그거 마이크 한 번 들고 해보자.
그만, 그만.
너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컵도 괜찮아?
어. 내가 배 무너지는 축가야. 한 명씩 돌아가면서 노래 부르잖아.
근데 이건 진짜 오리지널 축가다, 축가.
근데 이건 진짜 잘해야 될 것 같아.
나 그럼 동인 같은 안경 쓰고 한다. <laughs> 창피해서.
너희끼리 먹고 있으라. 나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땡.
뭐? <laughs> 잘못 들었어.
잘못 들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여기.
와. 완전 무슨 가로수길 같아. 지롱아 들어가. 내가 찍어줄게. <laughs> 아니, 너네 손 나오게.
카페 사장님 햄이에요.
<laughs> 얘 체중 같아.
자, 삼행시 가세요.
네. 잠깐. 일단 이렇게 이거 연결하고 이걸 누르면 깜빡깜빡.
응.
아, 왜 이래? 멈춰! 이거 누르면 깜빡깜빡 아니야?
야, 너 왜 먼저 새거 안 넣어? 이거 수연이가 했던 거 지금 두 개 쓰는 거잖아.
아, 새 걸 먼저 넣어야 돼?
그러면 넌 이거 맛이 없지.
연해져?
맛이 없지.
그래. 이미 얼굴 하나도
혼난다.
자, 넌 연한 거 먹을 거네?
네.
그럼 너.
이렇게.
응.
이렇게?
응.
천천히 눌러요.
여기부터 눌러요.
천천히 눌러요.
눌러요. 오케이. 뚜껑 바로 닫으세요. 그리고 가만히 있으세요.
귀엽다, 너네. 이렇게 귀여운 컵은 어디서 샀어?
그러게, 엄청 귀엽다요.
선물 받았음.
깜찍 보자.
귀여운 컵 두 개 있는데. 어, 쏘리.
아까운 얼음이 떨어졌어요.
마지막 얼음이야. 내가 널 사랑하니까 주는 거야, 알아? 응, 고마워. 고마워요. 딱 두 개 남았는데 이건 내 거야. 이거.
끝났어? 이제 물 부을까?
어. 어.
지령씩 먼저 가져가세요, 앞접시로.
제거 너무 얇죠? 알죠? 오오오오오. 그거 저 주실 거죠?
그러면 <laughs> 이쪽에는 자꾸 끊어져요.
오리밥.
야, 저걸로 웃겨다 끓여 먹으면 맛있겠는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다들? 저 사실은 동광 씨랑 우리 씨는.